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26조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말씀 그대로 성경 그대로 죄 때문에 죽으시고 의 때문에 다시 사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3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어떤 것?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부활신앙은 위에를 바라보는 신앙이에요. 전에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영접하지 못하고 부활의 주님이 말은 했지만 믿어지지 않는 우리는 늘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상은 땅을 쳐다보며 살아갔던 우리의 나약함을 성경은 뭐냐면 땅의 것을 찾지 말고 위의 것을 찾아보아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십자가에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 다시 사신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면 우리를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바라본다는 것처럼 신앙의 고백이 확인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우리의 생각이 항상 위에만 있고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 살든지 거하든지 떠나든지 언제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우리의 기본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증거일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언제든지 우리를 바라보면서 위에 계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쓰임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어디 마음 둘 곳 없는 세상에 마음 두지 아니하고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게 하시고 주만 바라보는 여호사밧의 그 신앙이 전쟁의 승리를 안겨주시더라. 우리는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오니 우리를 바라보고 쳐다볼 때 하나님께서 그 전쟁 이겨 브라가 골짜기의 대승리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이 백전백승을 가질 수 있지 않아요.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지 못하는 연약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성경은 우리에게서 위의 것을 찾아보아라, 위의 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모의 손을 바람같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것을 바라고 기대하는 신실한 고백이 확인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서 14장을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 가운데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합니다. 그리고 홍해 앞에 위기를 만났을 때 저들은 우리가 그냥 종된 대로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우리를 죽이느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향하여 큰 핍박을 가할 때 모세의 시선은 하나님께 두었다는 거예요. 들리는 원망의 소리, 좌절의 소리, 절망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늘을 우러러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길을 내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삶에 있어서 출애굽의 홍해를 이루신 하나님, 진퇴양난의 그때 모세는 그 백성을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역사에 하실 계획을 생각하며 위를 바라볼 때 위로부터 지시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길이 열려지시더라. 축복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고, 어렵고 답답하고 컬컬한 인생의 삶에 있을 때 주를 우러러 바라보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면 원망과 불평의 소리가 없고 생명의 소리, 구원의 소리, 치료의 소리, 길 내어줌의 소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를 찾고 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그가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시더라. 그가 사람의 소리, 환경의 상황, 오늘날 같은 내비게이션이 있어 길을 지도하고 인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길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그의 삶을 맡기고 그의 걸음을 인도함을 받을 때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루어가는 승리의 쾌재를 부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는 100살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달라 할 때 기꺼이 내어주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준비한 것으로 역사하심을 믿었을 때 성경은 말합니다. 그 종들의 이야기가 내가 저기 가서 예배하고 이 아이와 함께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할렐루야. 저기 지금 죽음의 위기예요.
모리아의 그 큰 돌판 위에 아들을 묶어놓고 칼을 들어 죽이려 번제의 제물로 드리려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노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하면서 그 중심을 기억하시고 성경은 그 앞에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았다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의 인생 삶의 시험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이 있지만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은 곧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알려하려 하시고 테스트해보고 시험하고 다뤄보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은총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부활의 신앙은 어떤 난관이 있어도 죽음보다 더 엄청난 위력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는 죽음보다 더한 위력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게 찾아온 이 모든 시험거리, 어려움거리, 환난과 고초를 생각할 때 죽음에서 다시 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는 틀림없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줄로 믿으시고 요동 없는 승리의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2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2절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은 원망이요 불평이요, 땅의 것은 좌절의 소리요 음란의 소리요 죄악의 소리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위로 계신 그분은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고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아브라함에게만 아니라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에게도 아브라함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항상 위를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현실의 어려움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우러러 바라보는 자 승리함을 얻을 줄로 믿고 승리의 약속을 간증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보십시오. 다니엘을 아시잖아요. 어인이, 왕의 어인이 지켰어요. 누구도 다른 신에게 비는 자가 있으면 사자굴에 쳐놓으리라고 하는 엄명이 있었을 때 그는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합니다. 그것이 빌미가 되어 사자굴에 처박히는 수모를 겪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친구와 더불어 절망의 그곳에 갔었을 때 믿음의 눈을 갖고 위를 바라보던 다니엘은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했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하던 대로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향한 약속입니다. 다니엘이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우러러 바라본 자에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집니다.
두려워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요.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라고요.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줄 것이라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보장의 소리가 있었기에 어인이 지키어 거기에 죽음의 위기가 있고 다니엘이 맞이했던 그 사자의 입을 봉하여 그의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우리도 또한 뜻정한 자에게 지켜주시는 승리가 있을 줄로 믿으시고 두려움 없이 부활 이후에 우리의 삶은 우위를 바라보는 신실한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위를 바라보라는 우리를 향하여 앞을 보라 하셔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생활이 앞 표대를 향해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경주자인 줄로 믿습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이 있어요. 오늘 이 아침에 부르시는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쳐다보고 앞을 향하여 나왔기에 이 자리에 예배드릴 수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소망의 성도들은 앞만 바라보고 간다 하듯이 히브리서 10장을 다 같이 보십시오. 히브리서 10장. 히브리서 10장 38절입니다. 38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뭐 한다고요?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첫째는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셔요. 둘째는 부활신앙의 사람은 항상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의 소리를 청종하고 경청합니다. 두 번째는 성경은 말하기를 뒤로 물러가면 저가 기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뒤돌아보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로 40년 방황의 길 시간 속에 그들은 늘 마음속에 애굽에 있었을 때 가마솥에서 끓여 먹던 고기가 비록 몸은 육체로서는 종으로서의 참으로 번민의 삶을 살았지만 먹는 거 하나는 그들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었던 애굽의 정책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가 좋았었다. 옛날을 기억하면서 옛날에 내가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을 풍요로웠다고 고백하면서 그때를 좋아하는 그 뒤돌아봄을 성경은 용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위에 계신 예수를 바라보며 푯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뒤돌아보지 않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뒤를 돌아보고 그때가 좋았다고 그때 같았으면 하면서 원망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노의 불벼락을 놔두라는. 오늘 우리들은 뒤에 돌아보지 않고 푯대 되신 예수를 우러러 바라보며 신앙의 경주에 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앞을 볼 줄 모르고 뒤만 보는 사람을 축복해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서 19장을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서 19장. 소돔과 고모라성의 불벼락의 그 현장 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창세기서 19장 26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26절 시작. 소금 기둥 되게 하시고 뒤돌아보는 롯의 처를 소금 기둥으로 만들듯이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푯대 되신 예수를 바라보며 위를 바라보며 앞을 바라보며 경주해 가는 부활의 신앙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뒤돌아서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 새로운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실 줄로 믿으시고, 롯의 처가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된 것처럼 우리가 머뭇거리다가 소금 기둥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앞을 바라보고 경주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을 바라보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러면서 누가복음 9장 62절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뒤돌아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앞에 계신 푯대 되신 예수를 우러러 바라보며 신앙의 경주를 경주해가는 거룩한 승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위를 바라봐야 되고 앞을 바라봐야 되고 곁을 바라봐야 돼요. 내 옆에 있는 그를 바라보아야 하나님께서 그의 헌신이 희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승리의 약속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확증이요, 사랑의 증거요, 사랑의 승리요, 놀라운 신앙의 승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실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눈으로 쳐다볼 때 우리들의 신앙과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으시고 사랑으로 보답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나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었습니다. 나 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나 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교통하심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또 사랑하는 신앙 고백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십시오. 내가 받은 사랑을 전하여 주십시오. 내가 받은 사랑을 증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도 보니까 다비다라는 여인이 삭바늘질을 통해서 이웃에게 사랑을 전했대요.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다비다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의 이름은 아름다운 눈을 가진 여자다. 자기보다 못한 어려운 사람들에게 처지를 생각해서 싹바느질로 그들을 도왔던 여인이 죽었을 때 그가 부활이라는 살아나는 기적을 성도들이 보았어요. 사랑의 기적은 부활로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고 우리가 받은 이 사랑 나누고 전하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신명기서 24장을 보십시오. 신명기서 24장. 신명기서 24장 19절. 24장 19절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던 모든 일에, 농사를 지을 때 나락이 떨어져 있는 거 다시 얻으려 하지 마라. 너보다 더 가난한 이웃이 그것을 얻으러 올지 모른다 하시면서 오늘 여기 성경의 19절에 네 밭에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몫을 밭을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려 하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누구를 위하여 과부를 어떻게 남겨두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어떡하래요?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그 다음에 예, 오늘날 네 앞에 그게 뭐지요? 박사님 뭐예요? 우리 앞에 있는 거 석류. 석류가 그냥 탐스럽게 우리는 얼마나 아껴요. 근데 다른 사람이 오며 가면서 전부 다 따가는 거야. 마음에 속상해서 여기다 하나 따가지 마세요. 이거 쓰고 싶은데 그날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남겨두라는 거야. <laughs> 성경의 말씀이 남겨두라. 근데 중요하잖아요. 남겨두라는 19절 하반절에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뭘 준대?
성경 말씀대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애는 하나도 못 땄어요. 손도 대본 적이 없어요. 얼마나 탐스럽겠는데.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그 내버려 둬라. 너보다 더 못한 자의 간식거리, 양식거리인 줄 알겠느냐. 20절에 보니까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뭐하고, 네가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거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어떡하래요? 22절 시작. 예, 명령하노라. 우리의 이웃과 형제들에게 나눌 수 있는 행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보다 더 못한 어려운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손을 내민다면 기꺼이 손을 내어 주십시오. 오늘 성경의 양식들을 내어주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래서 성경은 잠언서 19장 7절에 뭐라고 하냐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을 꾸이는 것이라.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는 것처럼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위를 바라보십시오. 앞을 바라보십시오. 옆을 쳐다보십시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위를 향한 신앙의 고백, 바로 똑바로 보는 삶의 고백, 그리고 옆에 있는 그를 생각해 볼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위의 것을 생각하며 위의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시선을 모으게 하소서. 위의 것을 생각하며 땅의 것을 생각지 않습니다. 하나님이여, 가난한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주시옵시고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소망을 가지고 앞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주님 아십니다. 부활의 열매, 첫 열매 되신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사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신실한 고백으로 승리하기를 원하고 위를 바라보며 앞을 바라보며 옆을 바라보며 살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고 상받는 신현의 성도들 되기를 원하는 저들의 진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응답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위를 바라보게 하소서, 앞을 바라보게 하소서, 옆을 살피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소서.